마리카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도 가봐야 돼가지고, 네, 이제 마지막 한 곡. 아, 감사합니다. 네, 점점점점점님 감사해요. 네, 이번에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곡. <laughs> 아, 군신님 미안해요. 방송 시간 몰라서 시청하기가 쉽지 않아요. 7월 한 달만 제가 게릴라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시간대가 제가 7월에 들쑥날쑥이라서 제가 정규 방송을 하다가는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잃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번엔 게릴라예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전 방송에 다음 방송에 대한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피드에다가 올리고는 있으니까요. 제 방송 언제 할지 궁금하시면 네, 제 방송, 제 영상 좀 봐주세요. 제가 가능하면 매일매일 올리도록 할게요. 네, 어서오세요. 이누야사님. 네, 오늘이 마지막 곡 같이 들을게요. 솔리드의 천생연분 같이 들을게요. <laughs> 마리카님 헐었어요. 마리카님 잠옷 아니에요. 네, 잠옷같이 밖에 나가서 안 입지만 이거 외출복입니다. 제가 조심해서 이런 거 밖에 못 입고 나가요. <laughs> 네, 솔리드의 천생연분. 아, 상자는요, 제가 듣기로는, 이전에 제가 가게 되면은 다 환불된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뭐, 아니면 뭐 그냥 9시까지 아니, 아니지. 9시까지 하고요. <laughs> 네, 앙큼한 사랑님 어서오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딨지? 다 말하지. 네, 9시까지 해주세요. 환불 생색내야죠. <laughs> 아, 웃겨라. 네, 원래 이 곡은 지금 그 누구죠? <laughs> 아, 지금 마리카님 취하셔가지고, 환불 생색내기 보물상자 투하하고 있어요. 저 안 갈 수 있어요. 마리카님 조심해요. 안 갈 수 있어. 걸 맹세해. 제가 언젠가 이 노래를 도전하겠습니다. 아, 랩을 제가 연습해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아, 날 새요? 아, 그냥 가게 때려쳐, 오늘? 날 셀까요? 책임질 수 있어요? 아, 마리카님 진짜 웃겨. 저, 나만, 가지 마세요. 안 가고 싶어요. 한 번만 용서해. 네, 7월 한 달만 용서해.
네, 그림자님 좋아요. 감사해요. 컸으면 좋겠어. 와, 우리 마리카님 대박이다요. 네, 때려쳐 멘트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마리카님 대박. 너 읽고 있는 나. 짱님 저 아시나요? 현재 9개. <laughs> 네, 까도 까도 상자가 흠이. 1번만. 와, 21개. 제가 알기로 환불된다고 들었는데, 아, 안 되면 뭐, 마리카님 큰일 나지. <laughs> 아, 저 강의 제낄까요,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녹본 주시는데 제껴요. 상자 너무 많아요. 아, 나 고민하게 되네요. 우리 마리카님 어떡하지? 아니네요. 정신 차리라는 거죠. 네, 아, 근데 이런 일이 다 있네요. 네, 이렇게 해프닝 만들어주시는 우리 마리카님 정말 감사해요. 네, 유저 4854님. 아, 이거는 선물이 아니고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마리카님. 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하루를 사랑해. 아, 진짜 웃겨. 네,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마리카님, 네, 이런 이벤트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맞아요. 진오빠님, 마리카님이 라방 더 하라고 하네요. 아, 머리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완전히 완전. 아, 내가 쏠게, 쏠게. 아, 죄송해요. 제가 가볼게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게릴라 라방에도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내일은, 네, 아, 감사해요, 마리카님. 내일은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제가 동생 집에 가야 돼가지고 새벽에 가면 야외에서 방송하고 새벽에 가지 않으면 네, 저희 집에서 방송을 할게요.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강의 듣고 네, 제가 좋은 소스들은 여러분들 네, 제가 입으로 풀게요. <laughs> 네, 오케이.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마리카님, 저 그냥 할까요? 저 그냥 안 갈까요? 감당할 수 있겠어요? <laughs> 갈게요. 감사합니다. 5. 네, 여러분들 선물, 좋아요, 댓글, 구독, 구독 유지, 듣방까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지원까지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네, 빨리 갈게요. 5, 4, 3, 2, 1.
1, 0. 네, 진오빠님 감사해요. 고마워요. 오케이, 여러분들, 바이바이. 네, 또 이제 강의 끝나고 뒷고방 인사드릴게요. 오케이. 잘 자요, 여러분들. 우리 티블리님들 잘 자요. 빨리 가야겠다. 티블리님들 잘 자요.